금어기도 끝났고 해서 이제 오늘 한번 나가봅니다. 상류 쪽으로 가야지, 상류로. 자, 오늘 가서 금어기 해제 기념 쏘가리 비린내를 맡을 수 있을 것인가.
자, 여기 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봅시다. 상황을 한번 봅시다. 일단.
갑니다. 이거 보시면 어딘지 아실만한 분들 있을 것 같은데. 8분의 1이 조금 클 것 같기도 한데 포인트에 왔으니까. 여기는 뭐 상목이라 할 수가 없고 온달에서는 한참 올라와서 맞은편에 뽕나무 앞에 지금 거기 와 있는데, 여기 이렇게 잔잔하게 흐르지만 또 괜찮은 포인트예요. 큰 거 나올 땐 큰 거도 나오고, 앞쪽에 유속이 없으니까 릴링이 조금 빨라야 돼. 지금 천천히 가면 바닥을 벅벅벅벅 긁어서 들어와요. 고기만 나오면 되네 이제. 자, 해는 떨어졌고 좋은 시간대긴 한데 지금 나와야 되는 시간대. 아, 여긴 16분의 1이나 10분의 1 써야 되겠다. 8분의 1 릴링이 빨라서 안 되겠네. 물살이 없으니까 텐션 유지도 안 되고. 경북지방 제가 아는 데는 몇 군데, 낙동강 상류죠, 예천 낙단교 쪽도 있고, 그 안동 분들하고 낚시를 해본 기억이 있어서. 왔어. 왔어요. 어이구, 이거 빠질 때 리액션 바이트에 왔어요. 첫 쏘가리 왔습니다. 아주 잔챙이는 아닌 것 같은데 그 돌에 박혀 있는데 안 먹는 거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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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야야야야, 아주 잔챙이는 아닌데. 오호. 자, 첫 쏘가리 왔습니다.
자, 쏘가리. 3자는 안 되네요. 3자는 안 되고 떼글떼글한 녀석 한 마리 왔습니다. 기분 좋게 왔습니다. 자, 첫 번째 쏘가리가 나왔습니다. 20 한 7, 8 되겠어요. 오늘 금어기 끝나고 낚은 첫 번째 쏘가리. 자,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산란 아직 못한 개체예요. 배가 보니까 이제 배가 조금 불러오는 산란이 좀 늦은 개체. 릴리즈 하겠습니다. 기분이 또 좋아지네. 이번에는 완전히 리액션 바이트. 걸렸다가 탕탕 뺐는데 그걸 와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좋아하는 그 쏘가리 전형적인 툭 하는 입질은 못 받았죠. 유속이 없으니까 8분의 1도 지금 무거워요. 조금 더 가벼운 채비가 있으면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아요. 오래간만에 낚시로 와서 쏘가리 비린내를 맡았네요. 채비 회수가 빠르면 입질을 느끼고 말고 할 시간도 없는 거예요. 채비가 스테이 될 수 있는 여유가 있을 때, 이럴 때 툭 하는 입질이 들어오는 거죠. 채비의 무게 선택 좀 잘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 효과적인 낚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딱 들어올 것 같은 텐션 유지가 된 상태에서 그 긴장감을 계속 유지해서 하는 게 낚시 묘미거든요. 제 생각에는. 뭐 물론 히트돼서 랜딩하는 것도 재미가 있고 스릴이 있지만, 요렇게 지금 텐션 딱 잡고 입질이 들어올까 말까 하는 이런 긴장감, 이 긴장감 때문에 낚시를 하는데, 채비가 무거워서 빨리 가라앉으니까 그거 안 걸리게 하려고 계속 빨리만 감다 보면 제가 하고자 하는 그런 재밌는 낚시를 못 하는 거예요. 재미가 없어요. 빨리 감기만 해야 되고, 물론 아까도 뭐 걸렸다 빠지면서 그런 리액션 바이트의 입질이 오긴 했지만 재미는 없는 낚시죠. 이렇게 딱 쪼는 맛이 있어야지 낚시가. 텐션 유지했을 때 툭 하고 들어오는 그런 입질 들어오는 느낌, 그런 재미가 있어야지. 한 마리만 더 나와주면 아주 더 상쾌할 것 같은데, 뒤에 보이는 다리가 영춘면 들어가는 다리. 바이트 했다 그러면 쏘가리 아니면 그 어름치예요. 어름치. 어름치가 많아요, 이 동네 영춘면에. 어름치는 천연기념물입니다. 여러분, 어름치 혹시라도 낚시하다 잡히면 회하시면 안 됩니다. 놔주셔야 돼요. 입질 왔어요. 어우, 좋아. 꺽지 같아. 꺽지 같아, 꺽지. 야, 이 입질은 좋았는데 꺽지네. 자, 두 번째는 꺽지입니다. 꺽지. 아, 입질은 시원했는데. 아우, 로드 보셨어요? 이거 4자급인데 입질이. 야, 얘가 때렸는데 툭 하고 때렸는데, 아, 금방 입질 셌는데, 정말 셌는데, 쏘가리인데 무조건 다시 입질하겠지. 여긴데 여기. 왜 새끼 입질하고 못 먹는 거야? 조명을 켜보자. 지금 딱 입질 들어와야 될 시간인데, 8시 반, 9시. 깜깜해지면 딱 들어와야 되는데. 예? 꺽지입니다, 꺽지. 아, 꺽지가 한 마리 나왔습니다. 꺽지하고 쏘가리하고는 명확히 틀리죠. 입질하는 것부터 랜딩할 때 느낌도 그렇고 명확히 다르죠. 근데 어름치도 여기 자주 나온다 했잖아요. 어름치도 초반에는 몰라요. 처박더라고. 쿡쿡거리고 초반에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왔어, 왔어. 오, 사이즈 된다. 사이즈 돼. 오, 떨어지자마자 받아 먹었는데. 오, 3자 되겠는데? 3자 될 것 같아. 받아 먹었어, 받아 먹었어. 3자입니다, 3자. 오케이. 이야! 봤어요? 3자. 3자가 나왔습니다. 3자가. 30한 3, 4 되겠네. 자, 두 번째 쏘가리. 자, 이게 단양 쏘가리입니다. 남한강의 쏘가리. 이런 녀석들이 있어요. 강에 보내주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 장비로 16분의 1을 풀 캐스팅 했을 때 한 바퀴 정도 닐링한 상황, 그 상황에서 바이트 들어왔고요. 괜찮은 사이즈 나왔습니다. 낚시는 아직 자격증은 없어요, 우리나라에는. 이렇게 우리 낚시하시는 분들이 쓰레기 문제라든지 여러 가지 어린 물고기를 보호하는 부분이라든지 산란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간과하게 생각하고 이렇게 낚시하시다 보면 낚시 면허제 도입은 빨라질 거예요. 너무 무분별한 부분도 많아요, 사실. 내가 낚시한 자리에 쓰레기 버리고 가는 거 다반사고, 어지럽히는 거, 더럽게 하는 거, 또 하지 말라고 하는 거 꼭 하더라고요, 보니까. 조금 우리가 지킬 건 지키면서 하는 그런 낚시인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즐겁게 했네요, 낚시를. 금어기 마치고 기분 좋은 사이즈 한 마리 잡아서 기분 좋게 퇴근합니다. 감사합니다.